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 이번 시간에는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복이라는 말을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건강이나 재물, 명예 같은 것들을 생각하셨나요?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선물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참된 복은 이보다 훨씬 깊고 영원한 것입니다. 복은 세상이 주는 일시적이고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과 평안을 말합니다. 그것은 환경이 바뀌어도 어려움이 와도 변하지 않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떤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떤 삶이 복된 삶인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일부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 먼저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이 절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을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길을 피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즐거워한다는 것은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연인을 만나는 것처럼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기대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의 유혹이나 악한 꾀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 속에서 삶의 방향과 지혜를 찾습니다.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이십사 시간 성경만 읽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 일하면서도 쉬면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인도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메시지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에스엔에스, 뉴스, 광고들이 끊임없이 우리의 관심을 끌려고 합니다. 하지만 복 있는 사람은 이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됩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이부 마음이 겸손하고 깨끗한 사람. 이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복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과 팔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겸손하다는 뜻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압니다. 내가 완벽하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 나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다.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천국이 주어집니다. 왜일까요?
겸손한 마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도 다른 사람의 도움도 거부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도 복이 있습니다. 청결한 마음이란 순수한 동기를 가진 마음, 이중적이지 않은 마음을 말합니다. 겉으로는 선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계산을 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더러운 안경으로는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없듯이 불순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깨끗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겸손과 청결한 마음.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삼 부 이웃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사람. 계속해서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을 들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도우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냥 동정심을 갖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베푼 사랑과 긍휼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상을 바라고 긍휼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상대방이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외롭기 때문에 돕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 사랑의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내가 어떻게 대접받고 싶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아플 때 위로받고 싶고, 어려울 때 도움받고 싶고, 외로울 때 함께 있어 주길 바랍니다. 바로 그렇게 다른 사람도 대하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삶은 혼자만의 행복이 아닙니다. 이웃과 가족을 사랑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한마디, 필요할 때 내미는 도움의 손길, 이런 것들이 모여서 복된 삶을 만들어갑니다. 사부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십이 절을 들어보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충격을 줍니다. 박해받는 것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여기서 중요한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고난 자체가 복이 아니라 의를 위한 고난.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고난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의를 위해 고난 받는다는 것은 옳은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정과 타협하지 않아서 손해를 보는 것, 진실을 말했다가 미움을 받는 것, 약한 사람을 도왔다가 오해를 받는 것 등입니다. 세상은 때로 의로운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있으면 자신들의 불의가 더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인을 핍박하고 억압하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의를 위해 당하는 고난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이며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고난 뒤에는 하나님 나라와 큰 상이 약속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일시적인 어려움은 영원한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의를 위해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증거이며 영원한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확신을 주기 때문입니다. 오부 감사와 순종으로 살아가는 사람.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을 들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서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감사할 수 있을까요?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줍니다. 똑같은 상황도 감사의 눈으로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고 시련을 통해 더 성숙해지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흐릅니다. 그리고 순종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경하고 경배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은 피하게 됩니다. 순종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에서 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순종. 이것은 복된 삶의 열매이자 원인입니다. 감사와 순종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우리 삶에 흘러들어옵니다. 지금까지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유혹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둘째, 마음이 겸손하고 깨끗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셋째, 이웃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사람입니다. 넷째, 의를 위해 고난받는 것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옳은 일을 위해서라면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다섯째, 범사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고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와 평안, 긍휼과 위로, 그리고 영원한 상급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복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삶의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외부 환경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에서 나오는 삶의 태도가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바라봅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이웃을 사랑하고 의를 추구하며 감사와 순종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영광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위로는 나눌수록 더 커지는 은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를 제작해 나가는데 커다란 힘과 격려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